오늘은 하나님이 사람을 다스리시는 원리, 하나님이 사람을 다스리시는 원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이 땅에 내시고 행복한 인생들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지만 사탄이 틈타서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하고 또 그 형벌 중에 하나인 저주를 받게 했기 때문에 이 땅은 영적으로 신음하고 고통 속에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목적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누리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죄인들이 가득해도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이 땅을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의 목적대로 끌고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다스리시는 원리가 있어요. 거기에 잘 순응을 하면 이 땅이 점점 변화가 오고 구원이 이루어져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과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방향으로 하나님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첫째, 먼저 27절을 보면 사람의 영혼은 친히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의 영혼, 영혼이 뭐냐면 네페시라고 그러는데 영과 혼을 다 합해서 네페시라고 그래요. 그런데 특별히 영은 따로 또 단어가 있어요. 루아흐라고 하는 영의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우리 사람을 분류하면 하나님의 영과 사람의 혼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도 사람의 영도 구약 성경은 똑같이 루아흐예요. 신약은 좀 더 세분해서 단어가 다르지만 <clears throat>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영혼으로 네페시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영과 또 사람의 세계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혼, 지정의, 다른 철학적인 말로 자아, 우리 자신, 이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영과 혼이 우리 사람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혼만 가지고 이끌어가면 방향성을 잊어버려요. 영이 함께하는 혼이 하나님의 친히 다스리심을 통해서 우리가 그 방향으로 가야 사람의 생애가 바로, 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영혼을 여호와는 여호와의 등불로 비춰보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깊은 속까지 다 하나님 살피고 계시다. 여호와의 그 등불이 뭐겠어요? 하나님 뭘 가지고 우리를 다스리셔요? 진리를 가지고 다스리고 성령을 가지고 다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진리는 바로 사람들의 지정으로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으로 책으로 주셨잖아요. 이걸 우리가 지정의로 깨달았고 성령으로 깨달아서 성령이 능력을 주시는 대로 우리는 그 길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등불이 우리 안에 없는 사람, 깜깜한 사람이에요. 자기 자아가 주인 노릇하고 있는데 바르게 갈 수 없잖아요. 지식도 감정도 의지도 다 고장난 지정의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진리로 성령으로 역사하시도록 이렇게 우리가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표어처럼 복음 진리의 능력과 성령이 주시는 확신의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체험하지 않고는 못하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26절과 28절에 보면 공동체, 이 인류는 공동체를 이루고 있잖아요. 이 공동체는 지도자를 통해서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가장 작은 가정에도 지도자가 있어요. 그 가정에 바로 남편과 부모가 지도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교회 공동체도, 또 사회 공동체도, 국가 공동체도, 모든 공동체에는 다 지도자를 세우도록 하나님이 그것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가장 두드러진 지도자가 나라를 이끌어가는, 가장 큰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과거에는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뭐 각 나라의 정치 체제대로 뭐 대통령이든지 수상이든지 하여간 지도자에 의해서 그 공동체가 움직여가잖아요.
여기 그 지도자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도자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리고 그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대로 끌고 가는 것이 그게 원리예요. 하나님 원리. 그래서 먼저 28절에 보면 왕은 <clears throat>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그랬어요. 그럼 왕은 그냥 자기가 권력만 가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권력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인자와 진리로 자기를 보호해야 된다. 말하자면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인자라는 이 헤세드가 언약적 사랑이에요. 또 여기 진리라고 하는 에메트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거를 왕에게 줬어요. 그래서 왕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언약적 사랑 헤세드를 힘입어서 그가 왕으로서 이제 견고하게 세워져야 그는 또 백성들을 그렇게 다스릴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26절에 보면 지혜로운 왕은 그랬어요. 지혜로운 왕은 어떻게 다스리느냐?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린다. 그럼 하나님이 뭐를 그 왕에게 그 통치의 그 방향을 가르쳐 주셨냐면 이 땅의 악인들은 처벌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키질한다는 말이 뭐예요? 이게 타작마당에 과거에는 이 기계가 발달이 안 됐을 때는 그냥 키를 가지고 키질을 해서 털잖아요. 그게 뭐예요? 이 땅의 악한 자들은 키질해서 그들은 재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타작하는 바퀴, 이 타작을 할 때는 막 이걸 돌려가지고 거기서 또 알곡을 빼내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의로운 자를 보호하고 악인들을 처벌하는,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일을 바로 왕이, 지혜로운 왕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왕이 역사적으로 누가 있었습니까? 성경 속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왕이 다윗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바로 그 자손 중에 메시아를 보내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택하고 다윗의 그 지혜로운 왕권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그 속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진짜 왕으로 이 땅에서 바로 이렇게 인류를 다스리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심판권을 바로 메시아에게 주셔서 마지막 심판을 그렇게 의와 불의, 선과 악, 거룩과 부정을 다 나눠서 의롭고 선하고 거룩한 자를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알곡으로 드리고, 불의하고 악하고 부정한 자를 영원히 사탄의 그 감옥으로 들여보내는 것이 메시아 왕이 하실 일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을 제대로 우리가 깨달으면 구약이나 신약이나 같은 맥으로 하나님이 이미 다 말씀해 놓으셨어요. 계시하셨어요. 우리는 그 내용만 바르게 읽고 바르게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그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19장 16절에 예수님을 뭐라고 말했어요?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시다라고 계시하셨어요. 그래서 19장에 그 심판이 마지막 나오는 거예요. 메시아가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미 마태복음에서는 손에 키를 쥐고 타작마당에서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리라 이렇게 이미 선언하셨잖아요. 그게 메시아의 손에다가 주어진 하나님의 권세예요. 그대로 메시아가 계시록 19장에 그대로 오셔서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와서 그렇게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계시록 19장의 최후의 심판이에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뭐 무슨 이야기거리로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 그게 마지막 진행되는 거예요. 그걸 아는 사람이 그 진정한 왕의 다스림을 받고 그 백성들을 인자와 진리로 충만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29절 30절 개인의 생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 개인의 생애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의 생애를 어떻게 지도하시느냐, 다스리시느냐, 연륜을 통해 다스리신다. 연륜.
우리 인생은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해 연자에 바퀴 륜자에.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80이든 90이든 하나님이 정하신 수까지 이렇게 사는 동안에 그 해에 그 바퀴가 일생을 가게 돼 있잖아요. 그 우리 마음대로 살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뜻하심 속에 연륜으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안 보이는 하나님 같은데 하나님이 다 우리의 인생 속에 개입하셔서 끌고 가신다고요. 뭐라고 설명했어요? 29절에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백발이라. 젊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젊은이의 힘을 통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인생을. 그러니까 힘이 있는 자는 그 힘을 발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자기에게도 영화가 오는 거예요. 그 힘을 그냥 엉뚱한 데 쓰거나 놀려버리면은 그 인생은 젊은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 의와 선과 거룩을 위하여 힘쓰는 자, 그에게 영화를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늙은 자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아름다움은 그들의 백발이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예요? 늙어서 힘은 없지만은 그들의 아름다운 그 백발처럼 하나님은 그들에게 지혜를 줘서, 다른 구절에도 있잖아요. 노년의 백발이 그들의 영광이다 그랬잖아요. 머리가 휘어지는 것이 늙음을 표시하면서도 그 인생의 지혜를 표시하는 거예요. 늙은 만큼 많은 경륜이 쌓인 지혜가 그들에게 있다. 우리가 인생을 마지막 끝날 때쯤 되면 가장 지혜로워야 되는데 어찌 됐는지 가장 이상하게 사람들의 그 마음이 돌변해가지고 늙을수록 이상하게 더 세속화가 돼. 어우, 내가 안 죽고 오래 살아야 된다고 막 버티고, 또 아직 못 본 거 너무 많은데 많이 좋은 거 보러 다니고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막 끼리끼리 어울려가지고, 지금 그럴 새가 없어요. 늙으면은 더 지혜롭게 변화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야지. 뭔 세속적인 걸 지금 하느라고 야단들이냐고. 노년의 때는 그런 때가 아니에요. 젊을 때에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영화를 얻는 거고, 늙으면 백발이 아름답듯이 그들의 마음의 지혜가 아름답게 열매를 맺어서 주님 앞에 갈 날을 잘 준비해야지. 후진들에게 그 지혜를 잘 가르쳐줘야지. 뭔 엉뚱한 짓을 하고 사냐고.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나라가 가까웠는데 어디에 신경을 쓰고 있냐고. 언제 죽을런지 모르는, 솔직히 나이 같은 사람 시한부잖아요. 보장되어 있어요? 그러면 영적으로 깊어져야지. 왜 나이 든 사람들이 교회에서 다 사라지고 있냐고. 사람들은 오래 사는데 왜 교회에서는 사라지냐고. 엉뚱한 세속화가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조금이라도 더 막 수명을 길게 더 막 건강해서 내 마음대로 뭐든지 해보고 싶은 의욕이 가득 차 있어요. 그거 해봐야 뭐 한다고. 그게 자기 욕망인 거예요. 나이가 들었는데 여전히 욕망은 살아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30절에 상하게 때리는 것은 그랬어요. 응? 악을 없이 하나니. 우리 자신을 쳐서 내 속에 악을 없애야지. 연륜만 오래되면 뭐해. 나를 이길 줄 알아야지. 나이가 들면 우리의 내면이 더 강해지고 젊어져서 우리의 그 외적인 그런 욕망을 죽이고 자아를 내리고 악을 없애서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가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간다. 그 말은 하나님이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늙으면 병 걸리고 세상사를 많이 겪어볼수록 사람은 마음에 많은 시련을 겪었기 때문에 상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상처로 생각하지 말고 바로 경륜으로 그걸 돌려서 지혜를 거기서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인생은 헛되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야만 진정한 생명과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고 상처를 잘 영적으로 감싸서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의 마음이 삐딱해져가지고 나이가 헛들고 있단 말이에요. 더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것이 백발의 영화인 거예요. 믿습니까? 주의 나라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정신을 차려야 돼요. 하나님의 매는 이처럼 사람을 일생 동안 고난도 주시고 고통도 주시면서 이렇게 훈련시키시고 그들의 마음에서 악을 빼내는 것이 하나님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사람 마음속 깊이 들어있는 거 다 정리해 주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거기에 힘써야지.
하나님의 이 깊고 오묘하신 뜻을 깨닫고 우리의 영혼을 다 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서 우리가 끝끝내 가야 될 길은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을 향한 그 지혜가 충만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